안녕하세요. 기진쌤입니다. 오늘은 사각촉 매직으로 글씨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사각촉 매직은 이렇게 한번 보시면요. 둥근촉 매직과는 조금 다르게 닙이 이렇게 사각으로 생겼어요. 이렇게 비스듬히 각이 져 있는 형태인데요. 오늘은 이 사각촉 매직으로 기본 서체 말고 변형된 글씨를 한번 써볼 거예요. 먼저 연습하실 종이에 이렇게 자로 줄을 그어주세요. 저는 5cm 정도 간격을 두고 선을 그어주겠습니다. 처음 글씨를 연습하실 때는 글씨의 크기를 맞추기가 어려우시니까 이렇게 줄을 그어주시면 편하게 연습하실 수 있을 거예요. 글씨를 쓰기 전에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사각촉의 비스듬히 기울어진 부분이 종이 면에 충분히 닿도록 밀착을 시켜주셔서 처음과 끝까지 이렇게 같은 굵기로 그어주시면 됩니다. 세로선도 이렇게 한번 쭉쭉 그어서 연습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매직으로 선 긋기가 익숙해지셨다면 이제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 오늘 응용 글씨를 쓰기 전에 먼저 기본 글씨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본 서체는 이렇게 기울기와 각도를 주셔서 쓰는 서체인데요. 앞에 영상에서 제가 올려놓았거든요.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직선으로 기본 서체를 써보았고요. 살짝 둥글려서 쓰는 반달체가 있어요. 형태는 기본 서체와 똑같고요. 이렇게 둥글게 둥글려 주시면 이건 반달체가 됩니다. 이렇게 곡선으로 써준 반달체도 앞에 영상에서 제가 잠깐 올려놓았습니다. 오늘은 기본 서체에서 조금 더 응용된 서체를 한번 써볼게요. 오늘 배우시는 응용 서체는 사각촉 매직으로 저와 함께 써보셔도 괜찮고요. 평붓이 있으시면 포스터 칼라와 붓을 이용해서 이런 모양으로 한번 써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글씨 연습을 조금 더 쉽게 하시기 위해서 줄을 좀 더 그어줄 건데요. 먼저 중앙에서 조금 아래쪽으로 줄을 하나 더 그어주시고요. 위쪽으로는 한 5mm 정도 간격을 두고 줄을 하나 더 그어주세요. 이제 가부터 하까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자음을 먼저 쓸 때 직선을 긋지 말고 이렇게 곡선으로 그어줄 거고요. 모음의 위치는 첫 자음보다 위로 이렇게 올려서 적어주었는데요. 기본 서체에서 많이 변형이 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모음을 쓰실 때도 가의 모음처럼 직선으로 그어주셔도 되지만 나의 쓴 모음처럼 이렇게 곡선을 주셔도 괜찮아요. 둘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다를 쓸 때도 가로선도 이렇게 곡선을 주시고요. 세로선은 이렇게 안쪽으로 볼록 들어가게 그어보았습니다. 모음의 위치가 위쪽으로 많이 이동한 느낌이 드시죠? 이번에는 획이 많은 라를 적어보겠습니다.
이 글씨를 쓰시기 전에 앞에 기본 서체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기본 서체를 먼저 연습을 꼭 해보시길 권해드려요. 왜냐하면 사각촉 매직 다루는 방법을 기본 서체 영상에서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 선을 그으시고 사각촉 매직을 돌리셔서 촉이 종이에 딱 닿을 수 있도록 적어주시는 연습을 앞에 기본 서체를 쓰시면서 연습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자음과 모음, 받침의 크기를 앞에 기본 서체에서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면 그 다음에 응용된 글씨를 쓰시더라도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이번에는 사를 한번 적어볼게요. 지금까지 모든 획의 굵기는 똑같이 표현을 해주었는데요. 이응자를 쓰실 때만 이렇게 가로와 세로의 굵기가 달라집니다. 앞에 기본 서체에서는 동그란 원으로 이응을 표현을 해주었는데 이번에는 활용 서체이기 때문에 이렇게 타원형으로 글씨를 적어보았습니다. 자와 차는 이렇게 비슷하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타를 하실 때는 위에 이렇게 획을 하나 더 그어주시고 떨어뜨려서 이렇게 타를 적어주셔도 되고요. 이제 붙이셔도 돼요. 피읍자도 이렇게 둥글려서 곡선을 만들어서 적어주시고요. 히읗도 여러 가지 모양으로 적을 수 있는데요. 위쪽 획에다가 이렇게 이응자를 타원형으로 붙여서 하를 적어보았습니다. 받침이 없는 가부터 하까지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자음이 모음보다 큰 형태로 기본 서체와 크기는 비슷하지만 모음이 앞에 첫 자음의 위쪽으로 이동을 많이 한 형태라서 많이 다르게 보이실 거예요. 제가 가운데에 보조선을 하나 더 그려놓았잖아요. 그 밑으로는 모음이 내려가지 않게 주의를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받침을 한번 붙여서 써보겠습니다. 받침이 있는 글씨에서는 아무래도 받침이 들어가기 때문에 첫 자음과 모음의 크기를 살짝 더 작게 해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자음과 모음 사이에 받침을 넣어주세요. 기본 서체처럼 받침은 그렇게 크지 않게 작게 들어가는 형태인데요. 기본 서체보다 모음이 위쪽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받침도 좀 더 위로 올라가서 조금 커진 느낌입니다. 위에 초성과 같은 모양의 받침을 이렇게 하나씩 붙여보았고요.
마에다가 미음까지 이렇게 붙여서 써보았습니다. 이어서 받침 글자를 계속 적어볼게요. 사에다가 시옷을 붙여서 써볼게요. 이렇게 위쪽으로 모음을 붙여주시고 이렇게 같은 받침을 한번 붙여보았습니다. 이번에는 타원형으로 이렇게 이응자를 써주시고요. 이렇게 조금 더 작게 받침으로 이응자를 붙여보았어요. 탓을 쓰실 때는 앞에선 제가 이거 획을 떨어뜨려서 써보았는데 이렇게 붙여서 쓰시면 돼요. 탓에다가는 이렇게 시옷자를 붙여보았습니다. 받침으로. 파에다가는 밑에 티읕 받침을 붙여서 한번 써볼게요. 하에다가는 이렇게 하를 써주시고요. 이응 받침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아 모음이 들어가는 받침 글씨를 쭉 적어보았는데요. 다른 모음이 들어가는 받침 글씨도 한 번씩 적어볼게요. 행복할 때 행 적어보았고요. 이렇게 이중 모음도 많이 쓰시잖아요. 티읕자를 이렇게 획을 떨어뜨려서 팅 적어보았고요. 이번에는 히읗에다가 오 모음이랑 아 모음이 같이 이렇게 들어가게 화 적어보았어요. 이번에는 어, 이가 들어가는 개 이렇게 어 적어주시고 옆에 이렇게 같은 크기로 줄을 하나 더 세로 모음을 그어주세요. 이번에도 비읍에다가 에 모음이 들어가는 걸 이렇게 적어보고요. 밑에 받침도 이렇게 한번 넣어보았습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모음 연습을 하기 위해서 받침이 없는 아메리카노를 한번 적어볼게요.
노는 가로 모음이 붙잖아요. 이렇게 조금 더 위쪽으로 써주시고 이렇게 밑에다가 모음을 붙여주시면 돼요. 단어를 쓰실 때는 이렇게 글자 간격을 좁히셔서 한 단어로 보일 수 있도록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옆에 공간이 조금 남아서 조금 더 모음 연습을 해볼게요. 우 모음과 이 모음이 합쳐진 위, 위를 적어보았는데요. 이렇게 가로 모음과 세로 모음이 합쳐진 형태도 많잖아요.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레를 적어볼게요. 아와 이가 합쳐진 에 모음을 이렇게 리을 옆에 붙여서 레까지 위아래를 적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쌍자음이 들어가는 글씨를 한번 적어볼게요. 자음이 두 개가 이렇게 합쳐진 형태가 많잖아요. 기역 두 개를 합쳐서 쌍기역을 적어주시고 이렇게 끼를 적어보았고요. 이번에는 지읒이 두 개가 들어가는 쌍자음을 이렇게 적어서 받침까지 넣어보았어요. 짱, 짱을 적어보았고, 빵을 하실 때는 이렇게 가운데다가 비읍을 하시고 이렇게 가운데다가 이렇게 줄을 하나 더 그어서 쌍비읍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쌍시옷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데, 쌍자음을 하실 때는 자음 하나의 크기에 두 개의 자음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를 조금 더 날씬하게 붙여서 두 개를 적어주시면 돼요. 쌍디귿을 하시고 이렇게 땅이라는 글자도 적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밑에 리을 받침을 해서 딸기 많이 적으시잖아요. 딸, 딸도 적어보았어요. 오늘 배우신 서체가 어떤 모양과 규칙으로 되는지 조금 아시겠죠? 이번에는 단어랑 문장을 한번 적어볼게요. 여러 가지 단어를 쓰시면서 조금 더 모음과 받침이 들어가는 형태를 연습하시면 되거든요. 예쁜 할 때도 이렇게 이중 모음이 들어가고 쁜에서 쌍 비읍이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예쁜을 적어주시고 손글씨를 한번 적어볼게요. 이렇게 가로 모음이 들어가고 밑에 리을 받침까지 들어가면 공간이 조금 좁으니까 위에 자음을 조금 더 이렇게 짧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쌍시옷을 적어주시고 모음은 짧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고요. 밑에도 오랑 아가 합쳐진 와플을 적어볼게요. 피읍을 조금 평소보단 좀 짧게 해주시고 가로 모음을 그어주시고 밑에 리을 받침까지 이렇게 와플 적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생과일 주스라는 단어를 적어볼게요. 과일도 이렇게 오랑 아가 합쳐진 이중 모음으로 되어 있죠. 이 사이에다가 리을자를 이렇게 작게 받침을 넣어주시고 주스 할 때 지읒을 좀 짧게 해주셔야지 밑으로 이렇게 유 모음을 적어주거든요. 그리고 쓰는 상대적으로 지읒보다는 조금 더 길게 해주셔도 돼요. 그렇게 하고 으 모음을 붙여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이번엔 간단한 문장을 한번 적어볼게요. 쌍기역이 들어가는 꿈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문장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꿈은 이루어진다 한번 적어볼게요. 문장 하나만 더 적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항상 사랑하자 이 문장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적어볼게요. 오늘 사각촉 매직을 이렇게 응용해서 쓰는 서체를 같이 배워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연습하시면 어디서든지 매직 하나만 있으시면 이렇게 예쁜 글씨를 쓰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